시바이누가 상당히 큰 폭으로 하락을 하는 것 같더니 지금은 다시금 복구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사태에서 손실을 보신 분들이 상당히 좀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정말 충격적이게도 고래들은 이번에 폭락에서 오히려 시바이누의 물량을 폭발적으로 늘렸다는 겁니다. 해당 차트는 시바이누의 가격과 고래들의 보유량을 차트화시킨 이미지인데요. 보이시죠? 하얀색 선이 시바이누의 가격인데 시바이누가 떨어질 때 파란색 선인 고래들의 물량이 막대하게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요. 거의 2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즉 이번 하락에서 공포심리를 조성을 한 다음 개미털기를 진행을 했다는 겁니다. 아마 이번 개미털기에 당하신 분들이 상당히 좀 많으실 것 같아서 정말로 좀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하지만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던 구독자님들이라면 분명 이번 개미털기에 당하시지 않으셨을 거고 잘 버티셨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에 큰 고비를 넘겼으니 정말 달콤한 열매를 수확해야겠죠. 앞으로 시바이누를 비롯한 코인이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갈지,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1원 그 이상의 값어치는 언제쯤 도달할 수 있을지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현재 업비트, 빗썸, 코인원 등의 거래소에서 비트코인보다 리플, 에이다 같은 알트코인 위주로 투자를 해오시거나 혹은 도지코인, 시바이누 같은 밈코인을 투자를 해오시면서 지금껏 투자로 번 돈보다는 잃은 돈이 더 많다거나 지금도 수시로 물려 내 귀중한 돈이 묶여있는 상태라면 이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자신합니다. 아마 현재 시점이 답답한 코인 투자자분들께 조금이나마 해답이 될 수 있는 내용이 될 것 같아요. 비트코인이 1억을 돌파를 하고 1억 3천까지도 돌파를 하면서 가격은 높아져만 가고 있는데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의 막대한 상승에 비해 다소 아쉬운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물론 리플과 도지, 시바가 상당한 상승을 보여준 것은 사실이지만 비트코인의 상승의 무게감과 비교를 해본다면 다소 아쉬운 것도 사실이죠. 아니 어찌 보면 우리가 기대했던 수배, 수십 배의 상승에는 아직 미치지 못해 아쉽다고 볼 수도 있죠. 현재의 상황의 본질적인 이유, 확실하게 확인된 근거 자료들과 함께 오늘 명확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앞으로 우리가 잡지 말아야 할 코인들과 반대로 투자했을 때 막대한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알트코인 혹은 밈코인, 그 중에서도 내년 이내로 최소 몇 배 이상을 현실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도지, 시바, 리플, 이 코인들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 단언컨대 코인으로 돈을 벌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코인에 관심을 갖고 계시거나 물렸거나 혹은 수익을 기다리고 있는 수많은 투자자들은 장기간 이어진 지난 하락장 동안 비트코인이 오르기만을 기다려왔습니다. 그 이유는 당연하게도 예전 가격에서 크게는 10토막 이상도 나버린 알트코인들이 다시금 회복할 수 있을 거라는 유일한 희망이었기 때문이죠. 역대급 불장이라고 불렸던 2021년도에 누구나 웃을 수 있었던 그 시절이 재현이 될 것이라는 믿음 하나로 오랜 시간을 버텨왔는데 2024년 올해 초 비트코인의 기적적인 현물 ETF 승인으로 1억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달성을 하면서 지난 불장 이상으로 상승을 하는 수익이 되지 않을까 기대감에 들떴던 것도 잠시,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미동조차도 없고 오직 비트코인만 올라가는 참혹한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더군다나 더욱 우리의 마음을 쓰라리게 만들었던 것은 비트코인이 고점을 갱신하면서 올라갈 때마다 우리가 들고 있던 혹은 투자를 한 알트코인들이 별다른 상승을 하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고 신기록을 달성하기 위한 상승 행진을 이어가면서 한 번씩 조정을 받을 때마다 오르지 못한 알트코인들이 그 조정에 발맞추어 매번 더 떨어지는 끔찍한 광경을 투자자들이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일반 서민들 중 비트코인을 보유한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큰 수익률을 기대할 수도 없고 개당 단가의 부담감 때문에 큰 목돈이 아니라면 시간 대비 효율도 떨어진다고 판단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보통 알트코인의 비중을 높이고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 투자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특히 다른 나라에 비해서도 한국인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같이 떨어지고 올라가면 발 뒤꿈치도 못 쫓아가는 이 절망적인 상황, 도대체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내가 들고 있는 코인들 대체 언제 오를 수 있는 걸까요? 냉정한 기술적 분석으로 그 이유를 먼저 찾아본다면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도미넌스에 있습니다. 도미넌스, 다른 코인 영상들에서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잠깐만 짚고 넘어갈게요. 도미가 높다, 도미가 내려간다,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도미넌스라는 것은 한 문장으로 이야기를 했을 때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우위를 차지한다는 뜻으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얼만큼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지 나타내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 별다른 상황이 벌어지지 않는 이상 이 도미넌스가 상승을 하게 되면 보통 비트코인은 상승을 하게 되고 알트코인은 하락을 합니다. 반대로 도미넌스가 하락을 하게 되면 비트코인은 하락 혹은 횡보를 하는 모습이 나타나며 알트코인들은 상승을 하는 현상을 보여주게 되죠. 그래서 예전부터 코인 시장에 있어 오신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장세는 비트코인이 더 이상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는 횡보장이 가장 좋은 장이다 라는 말들이 심심치 않게 있어 왔습니다. 우리 알트코인이 왜 못 오르는지 첫 번째 이유가 도미넌스 상승에 있다면 우리는 먼저 이 도미넌스가 왜 오르는지를 파악을 해야겠죠. 도미넌스, 지금 왜 오를까요? 비트코인이 반감기를 맞이하며 올라가는 이유 분명히 있겠지만 누구나 어디서든 들을 법한 이유, 이런 사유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현물 ETF 승인 이후 미국이 주도하는 장으로 암호화폐 장세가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동안 암암리에 벌여오던 비트코인의 주도권을 갖기, 즉 나라별 보유량에서 미국이 우세를 점하기 위한 그 본격적인 코인 전쟁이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현물 ETF가 승인됐다는 의미는 음지에서 양지로 제도권을 끌어들여 암호화폐 투자에 불신을 가지고 있던 큰 손들, 기관 투자자라는 초대형 고래의 구미를 당기겠다라는 의미로도 표현이 되는데, 역시나 의심할 여지가 없이 미국의 대표적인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매입 현황만 보더라도 비트코인을 향한 끝없는 투자가 현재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미국의 비트코인 현물 ETF 세계 시장 점유율은 83%가 넘겨버리는 경이로운 수치가 나오게 되었죠. 이 의미가 무엇이냐? 미국이 코인 시장을 통째로 쥐고 흔들 수 있는 역량이 생겨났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코인 시장을 흥하게 만들 수도 있고 망하게 만들 수도 있는 그 마스터키를 미국이 가져가게 되었다는 거죠. 시장을 주도하는 미국이 비트코인만 투자하는 상황이 발생을 하니까 비트코인만 가격이 오르고 dominance가 따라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우리가 체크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분명 dominance는 하락하게 될 겁니다. 역대 최고치에 도달을 했기 때문에 조정이라는 것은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고, 비트코인 역시 반감기의 현물 ETF 승인을 거쳐 단시간에 신고가를 갱신한 대폭 하락은 발생할 것이라는 말이죠. 그렇다면 한동안 비트코인의 가격이 거의 멈춰 있다시피 한 상태가 되어 있을 확률이 매우 높은데, 기관이나 큰손 고래들은 더 이상 비트코인의 매력적인 수익률을 기대하지 못한다고 하였을 때 자연스럽게 눈을 돌리게 되어 있죠. 현물 ETF가 승인이 되어 있는 이더리움을 1차로 검토하게 될 것은 큰 이변 없이 당연한 이야기가 될 것이고, 그 뒤를 따라 차기 ETF 승인 주자가 될 솔라나 역시도 장세가 시작이 될 것인데, 내가 들고 있는 코인이 오를 수 없는 두 번째 이유가 여기에서 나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 것이 한 가지가 있어요. 모든 알트코인들이 불장이 오면 모든 코인들이 함께 다 같이 오를 것이라는 착각. 밈코인인 도지나 시바이누 등을 제외하고 기본적으로 한국인들이 많은 수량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은 손이 바뀐 미국 세력들에게 있어서 결코 매력적인 선택지가 아닙니다. 예전 불장 이야기를 잠깐 해볼게요. 압도적인 채굴량으로 패권을 쥐고 있었던 중국과 기이할 정도로 공격적인 투자를 실행을 했던 우리나라 한국이 손을 붙잡고 장을 주도했던 때가 바로 2018년에서 2021년도였습니다. 코인 투자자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든지 퀀텀 등 기록적인 상승을 보여주며 알트코인을 투자를 하면 돈을 복사할 수 있다, 이런 인식을 심어주던 시기가 바로 2019년 하락기 한 시즌을 제외한 2018, 20, 21년도 약 3년의 기간이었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2021년 중국의 코인 규제로 인해 누구나 돈을 벌 수 있었던 꿀통 같은 장이 마감을 하게 되었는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중국과 한국이 주도를 했던 그 시장이 끝나가는 시점에 진입을 했다가 크게 물려서 다시 오르기만을 바라보고 있는 코인들, 다수의 한국 투자자가 물려있는 대표적인 종목 리플, 에이다 등 시가총액은 높아질 만큼 높아져서 10조를 훌쩍 넘기고 들고 있는 투자자, 즉 쌓여있는 매도 대기 물량만 수두룩한 이런 코인들을 과연 미국 투자 기관이 진입을 해서 구출을 해줄 것인가? 재미있는 예시 하나를 들어볼게요. 11월 기점 가장 최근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서 제일 많은 상승률을 보여줬던 대표적인 코인은 UX링크였습니다. UX링크라는 코인은 시총이 낮은 신규 상장 코인이었죠. 그 외에도 너보스를 포함해 레이어제로, 뮤 등 눈에 띄게 많이 올랐다고 느낌을 줄 수 있었던 코인 대부분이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코인이었다는 겁니다. 이게 시사하는 바가 무엇이냐?
새로운 투자 기관과 세력들은 구시대 영광을 지닌 코인들, 즉 뽑아먹을 대로 뽑아먹고 많은 개미들이 물려있는 종목에는 이제 더 이상 관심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이제 코인을 시작하시려고 현재 현금을 보유한 채로 장세를 파악 중인 투자자분들께서는 개미들이 물릴 대로 물려있는 구시대의 유물 같은 코인들은 절대로 손대지 말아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세력이 손대지 않는 것만이 문제일까요? 세력은 개미들의 돈을 털어먹어 수익을 올리는 데 가장 중요한 돈이 돌지 않습니다. 정확하게는 국내 대표 거래소인 업비트의 거래대금이 예전처럼 한 종목의 조 단위로 쌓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한 종목에만 거래대금이 10조를 달성을 하는 역사를 쓰기도 했는데 왜 돈이 안 걸리느냐? 첫 번째, 장기 투자 메리트가 없어졌습니다. 보통 주식처럼 장기간 투자를 목적으로 진입을 하시는 분들이 큰 돈을 넣어두시고 5년 뒤에 꺼내본다, 10년 뒤에 꺼내본다, 이런 말씀들 많이들 하시는데 이제는 인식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루나부터 위믹스까지 회사의 미래 하나만 믿고 투자를 한 대형 코인들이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처럼 찢겨져 나가는 상황이 발생을 했는데 그 어떤 누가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의 5년, 10년 후를 기대하겠습니까? 당장 최상위권의 시가총액을 자랑을 하는 리플도 미래를 알 수 없는 판국입니다. XRP 한국에서만 약 13% 가까운 물량을 들고 있죠. 울며 겨자 먹기로 물려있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두 번째, 지금 전 세계 젊은 층들은 밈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밈코인 영상을 자주 업로드하다 보면 근본 코인들 내버려두고 그런 회사도 불투명한 애들 장난 같은 종목에 투자하라는 얘기냐 이렇게 비아냥거리시는 분들이 꽤나 많은데, 당장 거래소에서 확인이 된 밈코인 상위 10개의 종목 시가총액만 더해봐도 70조에 가까운 돈이 몰려 있습니다. 밑으로 더 내려보면 끝도 없겠죠. 이 시장에 개미 투자금만 수백조가 몰려 있습니다. 현물 시장에 들어와야 할 자금들이 여기에서 놀고 있단 말입니다. 제가 기존 방송에서 은유적으로 표현을 하면서 설명드렸더니 현재 시대 흐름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게 현실입니다. 비관론자들이 회사도 없고 도박과도 같은 코인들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이 밈코인 시장이 최소 수백조 자금이 흘러다닌다는 얘기입니다. 비트코인을 제외한 코인의 미래를 기대하지 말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코인 투자는 제로섬 게임입니다. 누군가 돈을 따면 누군가는 돈을 잃어야 하는 아주 냉정한 장이라는 거예요. 코인의 가치라는 것을 현혹시키는 뉴스를 통해 혹은 개발사가 퍼뜨리는 과장된 소문을 통해 여러분들이 결정짓지 마세요. 좋은 코인이라는 것은 내 돈을 벌어주는 코인이고 나쁜 코인이라는 것은 내 돈을 앗아가는 코인이다. 이렇게만 놓고 투자를 임해야 이 냉혹한 시장에서 진짜 돈을 만질 수 있다는 겁니다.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셔야 해요. 예전부터 제 채널 영상을 보시면서 밈코인에 관심 가지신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아직도 영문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왜 밈코인에 투자를 해야 돈을 벌 수 있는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밈코인 시장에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렸을까요? 왜 계속 투자자들이 늘어만 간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건 바로 돈 냄새가 나기 때문인데요.
투자자들은 결코 돈 냄새가 나지 않는 곳에 몰리지 않는다는 것은 기본적인 상식이죠. 여러분들이 당장 국내 거래소만 놓고 보셔도 최근 기록적으로 개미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코인이 입에 오르내린 적이 있었나요? 없죠. 얼마 전 업비트에 상장을 한 뮤코인을 예시로 들어볼게요. 비관론자들이 그렇게 근본 없다 무시하는 고양이 코인이 약 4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던 거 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현재 16원을 달성을 하고 조금 떨어져서 조정을 받아 위치하고 있는데 올해 초 3월까지만 해도 해외 거래소에서 1원에 불과했었던 종목입니다. 중순인 6월에 빗썸의 5원대에 상장이 된 코인이라고 합니다. 해외 거래소에 사놨으면 15배, 1400% 수익, 빗썸에서 담아뒀어도 3배, 200%의 수익, 업비트에서 40% 이상 수익 냈다고 즐거워할 종목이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밈코인은 가치도 없고 회사도 불투명하고 근본이 없다면서 쭉 지켜보다 보면 가격이 오를 대로 올라서 국내에 결국 상장이 되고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럼 국내, 특히 업비트 거래소만 이용하시는 분들은 안전하다고 생각이 들어 그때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고 앞으로 10배 갈 거다, 100배 갈 거다 이런 꿈을 꾸면서 희망을 갖습니다. 이미 오를 대로 다 올라서 시세가 분출이 된 코인들을 놓고 말이죠. 당장 세계 최대 거래소라고 불리는 바이낸스만 해도 이 정도는 아닙니다. 최근 상승을 한 밈코인을 잠깐 보여드리면 네이로라는 밈코인은 올해 9월에 상장을 한 후 한 달에 불과한 기간 동안 무려 600%, 무려 7배가 상승을 했습니다. 글로벌 거래소 중 가장 크고 안전한 것으로 유명한 바이낸스로 눈을 돌려도 다른 개미 투자자들은 수백 퍼센트의 돈을 지금도 벌어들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지금 몇 가지만 놓고 말씀드려서 그렇지 이렇게 상승하는 코인들이 하루에도 수십 개씩 튀어나옵니다. 10만원 투자해서 1억, 100만원 투자해서 10억, 어쩌다 한 번이 아니라 심심치 않게 그것도 꽤나 자주 튀어나오는 것이 현재의 밈코인 시장이라는 겁니다. 내 수중에 10만원, 50만원, 100만원 이렇게만 가지고 있더라도 투자를 했을 때 수억, 수십억 돌아올 수 있는 유일한 투자 시장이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린다는 겁니다. 안전하지 않다? 투자금을 잃을 수도 있지 않냐? 여러분들 물려있으면 잃은 게 아닌가요? 물려있다가 상장 폐지되면 그 돈은 누가 보상을 해줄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코인 투자는 제로섬 게임입니다. 누군가 돈을 잃으면 누군가는 돈을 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내가 돈을 따는 사람 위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이라도 시야를 넓히고 세계를 둘러보아야 됩니다. 좁은 투자 시장에 갇혀서 우물안 개구리처럼 가끔 떨어지는 먹이 부스러기로 즐거워할 것이 아니라 지금 전 세계의 사람들이 어느 곳에 어떻게 돈을 벌고 있는지 둘러볼 줄도 아는 혜안을 가져야 한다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습니다. 국내장에서 작은 수익이라도 낼 수 있는 코인들 당연히 아직도 있지요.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종종 내 얼굴에 웃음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들 분명 있습니다. 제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런 종목들은 제가 매일매일 방송을 해서 여러분들께 개인적인 예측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영상들만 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올리는 데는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자신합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하는 진짜 이유, 내 인생이 바뀔 정도의 큰 목돈, 그런 수익을 꿈꾸면서 들어오신 게 아닐까요? 저는 그 해답이 분명 밈코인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굵직굵직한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되기 전 수백, 수천 배 올리기 전에 옥석 같은 밈코인을 발견을 하고 내가 매주 로또 한 장 살 돈 5,000원, 10,000원만 투자를 해서 수천만 원 혹은 수억, 수십억을 노려볼 수 있는 유일한 투자 시장, 전 세계 젊은 층들이 열광을 하는 이 새로운 시장에 지금이라도 관심을 가지셔야 예전 도지코인, 시바이누가 그랬던 것처럼 큰 돈을 만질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담배 한 갑 살 돈으로 혹은 스타벅스에서 음료 한 잔 주문할 돈으로 매주 5,000원, 10,000원만 투자를 해서 일확천금을 꿈꾸는 시장, 아직 늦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관심을 가지셔야 그 행운의 주인공 중 한 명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비관론자들이 비방을 하시고 돌을 던지셔도 솔직히 상관없습니다. 분명 우리 같은 서민들이 하루아침에 성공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밈코인 시장에 있으니까요. 제가 거지 같은 현실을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얻게 만들어준 투자 방식 역시도 결국 밈코인에 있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밈코인의 희망과 관심을 가지실 수 있도록 더 이상 서민들만 등쳐먹는 대형 거래소의 농락에 여러분들이 놀아나지 않도록 저는 계속해서 영상을 업로드할 것입니다. 자, 오늘 영상이 평소보다 조금 더 길었는데 지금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기존 제 구독자분들이 아니시라면 밈코인 투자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일 겁니다. 그렇죠. 또한 제 밈코인 영상만 기다리시는 애청자분들, 아마 제가 최근에 분석을 한 밈코인들을 보고 싶으셔서 오늘 들어오신 분들도 계셨을 텐데 제가 실망시켜드리면 안 되겠죠. 긴 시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의 행운이 될지도 모르는 선물을 한 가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국내 거래소 상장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되는 메이저급 밈코인을 공유해드릴까 합니다. 처음 오신 분들께서는 혹시 나도 5,000원, 10,000원만 밈코인에 한번 투자해볼까 생각이 드신다면 함께 주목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현재 해외 대형 거래소들의 상장을 마친 상태입니다. 하지만 시가총액 자체가 아직 메이저급으로 승격하기에 여지가 많이 남아있다. 그래서 충분히 큰 상승을 남겨두고 있다 판단이 되는 유력한 종목이며 전문가들은 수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예측하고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또한 밈코인이 가져야 할 캐릭터성, 커뮤니티의 활성화, 두터운 팬층, 이 세 박자를 모두 갖췄다는 부분도 이 코인에 자랑할 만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오늘 시청하시는 분들께 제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인명은 제가 가려놔서 지금 안 보이실 텐데 기존 구독자분들은 잘 아시겠죠? 제가 밈코인 방송을 오랜 기간 동안 해오면서 종목 공유를 하다 보니까 자꾸 제 종목을 가져다가 돈을 받고 판다거나 타 유튜버들이 악용을 하는 행위들이 발견이 돼서 종목 공개는 영상에서 중단을 한 상태입니다. 투자는 분명 여러분들의 선택이라지만 제가 분석을 한 종목 공유는 꼭 필요하신 분들에게만 드리고 싶다는 마음이 강해서요. 정말 필요하셔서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만 그 어떠한 조건도 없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랜 기간 동안 분석을 해온 이 종목, 지금부터 코인명이 무엇인지, 어느 거래소에서 매수할 수 있는지, 그리고 국내 거래소에 언제쯤 상장이 될 예정인지 간단하게 공유받으실 수 있는 참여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잘 따라와 주세요. 먼저 화면에 지금 제 개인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010-5734-8420, 010-5734-8420 이쪽으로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문자는 굳이 다른 글들 쓰지 마시고 숫자 7 이렇게 적으셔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스팸으로 차단을 해놨는지 광고업자는 아닌지 이 여부만 판단을 하고 모두 공유해드리니까요. 염려 말고 지금 문자 보내놓으세요. 010-5734-8420, 010-5734-8420 문자 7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구독자님이신지 확인하는 작업에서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요. PC 버전은 아래 더보기란 클릭하신 후 쭉 내리시면 나오는 제 채널 주소가 있거든요. 코인으로 인생역전, 그리고 최씨네 코인가게 이 두 곳에 들어오셔서 구독하시고 영상 알림 설정 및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보다 더 빠르게 정보를 받아가실 수 있으며 보다 많은 영상으로 다양하고 알찬 정보들을 확실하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 꼭 채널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모바일 버전은 시간 옆에 더보기란 누르셔서 아래로 쭉 내리시면 앞서 말씀드린 두 개의 채널 링크가 나오니까요. 해당 링크로 들어오셔서 채널 구독해주시고 영상 알림 설정 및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꼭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보다 더욱더 빠르게 정보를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평소보다 조금 더 열심히 분석을 해서 공유하는 밈코인이고요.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참여를 하셔서 행운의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자님들의 앞날에 안녕과 행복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